자, 오늘은 정의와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8장 1절부터 6절 시작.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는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조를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바울 사도의 말을 듣지 않고 좀 더 위락시설이 많은 곳에 가서 겨울을 지나기 위해서 4시간이면 가기 때문에 더 큰 항구로 갔다가 풍랑을 만나 14일 동안 표류를 하다가 정말 죽을 뻔한 그 경험을 한 후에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 멜리데라는 섬은 오늘날의 몰타 공화국입니다. 몰타입니다. 요 멜리데가 강화도와 같은 면적이고 제주도보다는 6분의 1이 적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구는 한 45만이 되는데 지금 이름으로 몰타 공화국인데 이 몰타에 도착을 한 것입니다. 몰타에 도착을 하자 그 원주민들이 그들을 불쌍히 여겨가지고 이제 불을 피워서 불을 쬐게 하고 젖은 옷도 말리게 하는 그런 아주 친절을 베풀었습니다. 276명이 불을 쬐려고 하면 굉장한 나무가 필요했겠죠. 아마 그 원주민들이 자기 집에 있는 장작들을 모아가지고 아주 크게 불을 붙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좀 더 나무가 필요했기 때문에 아마 그 276명의 사람들이 근처에 마른 가지들을 찾아가지고 이제 좀 더 불이 오래 지속되게 하기 위하여 나뭇가지를 줬는데, 바울 사도도 자기가 그 배에 이제 리더가 되지 않았습니까? 바울 사도가 여러분들 안심하십시오. 머리터럭 하나도 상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고 예언을 하고, 그들이 정말로 모두 구조를 받았고 이제 바울 사도는 그 사람들의 리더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 자신도 가서 이제 나뭇가지를 주워다가 불에 넣었는데, 그 바울 사도가 주워온 나뭇가지 사이에 독사가 들어 있었습니다. 그 독사가 불에 던져지자 아 뜨거 하면서 바울의 손을 물고 점프를 하면서 아마 바울의 손을 물었겠죠. 그리고 바울의 손에 대롱대롱 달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원주민들이 그 바울 사도 손에 달린 독사를 보고 수군대기를, 저 사람은 바다의 폭풍 풍랑 속에서는 구조를 받았지만 공의가 그를 살려두지 않는구나 하고 서로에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이 바울 사도가 죄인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 육지에 도착하자 백부장 율리오가 그 마을의 추장에게 이야기하지 않았겠습니까? 나는 로마의 백부장이요. 내가 죄수들을 호송하다가 풍랑을 만나 거의 죽을 뻔하다가 이렇게 가까스로 이 섬에 도착을 했소. 아마 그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그 섬 모든 주민들이, 거기 모인 주민들이 알았지 않겠습니까? 아, 저 죄수는 분명히 살인한 자이고 그렇기 때문에 독사가 그를 물고 공의가 그를 살려두지 않는구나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들이 바울 사도가 죄인인 것을 모르고 그렇게 말하지는 않았겠죠. 그러니까 백부장이 그 죄수들의 죄목을 낱낱이 말하지는 않았겠죠. 나는 이 사람들을, 이 죄수들을 로마로 호송하는 중이요 이제 말했기 때문에 아마 이 사람들은 바울 사도가 살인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추측을 했고, 이제 바울 사도를 독사가 무니까 공의가 그를 살려두지 못한다, 그렇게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울의 몸이 붓거나 이제 넘어져서 그 독이 퍼져서 죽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기다렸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바울 사도에게는 아무런 이상이 없고 함께 서서 불을 쬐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는 아, 저 사람은 사람이 아니고 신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태도를 바꾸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배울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마음에 정의의 마음을 부어 넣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2000년 전에 그 육지와 떨어진 섬에 사는 사람들은 문명하고는 거리가 먼 삶을 살지 않았겠습니까? 최신 문명하고는, 왜냐하면 그때는 교통수단이 발달하지 않아서 왕래가 쉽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 섬의 사람들은 문명의 그런 노출을 되는 기회가 많이 없기 때문에 아마도 육지에 사는 사람들보다는 2000년 전에 육지에 사는 사람들도 오늘날에 비하면 문명 생활이라고 할 수 없는데, 그보다 더 또 섬에 살기 때문에 문명하고는 많은 거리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공의에 대한 개념이 있었습니다. 정의에 대한 개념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들은 그 정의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셨을 때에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는데, 이 하나님의 형상의 그 가장 중요한 우리 인간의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특성은 하나님이 만물을 다스리시는 것과 같이 우리 인간에게 만물을 다스리는 것을 위임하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다. 그렇게 신학자들이 해석을 합니다. 즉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다는 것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그 다스림을 우리 인간에게 위임을 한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다고 말하는 것이다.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자신의 피조 세계를 다스리실 때에 어떠한 원리를 가지고 다스리십니까? 두 개의 양 원리를 가지고 다스리시는데 하나는 정의이고 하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시죠? 하나님은 그러나 한편으로는 사랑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고 할 때에는 우리에게 이 세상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그 다스리는 자로서의 형상이 있는데, 그러나 그 다스리는 원칙은 하나님께서 정의와 사랑으로 이 피조 세계를 다스리는 것처럼 우리 인간의 마음에도 정의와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또한 정의와 사랑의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정의의 마음이 있습니까? 불의를 보면 분개하십니까? 분개하죠, 그죠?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에 비하여 공정하게 대우받지 못하고 차별을 받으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그것은 아니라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은 동등하게 대우를 받아야 될 자격이 있다고 우리가 생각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학교의 선생님에게 차별을 받으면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분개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정의의 마음을 모두에게 부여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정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도 부여하셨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물론 미워도 하지만 사랑도 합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정의의 하나님이시구나. 그러면 우리는 큰 위험에 직면하게 됩니다. 정의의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두 죄와 허물이 많음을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때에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말과 생각과 행동들이 하나님 앞에 서기에는 너무나 부끄러운 그러한 순간과 상황들이 많았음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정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행한 대로 심판을 하시려고 하면 우리는 아무도 하나님 앞에 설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정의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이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다가 하나님과 관계없이, 하나님과 연결됨 없이 하나님과 떨어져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다가 그렇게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은 독생자 아들을 보내주시고, 독생자 아들은 순종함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30여 년간을 우리를 위하여 불편하게 생활하시고 또 피조물들에게 항상 고소 고발을 당하시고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스토크하면서 따라다니면서 잘못하는 것이 있나 없나 살피면서 뭐 안식일에 미리삭을 제자들이 먹는다고 비난을 하고, 안식일에 병자를 고친다고 비난을 하고, 귀신이 들렸다고 또 막 예수님을 그렇게 저주하고 정죄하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비난과 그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깃들 곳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집이 없으시지 않았습니까? 그냥 가시면서 환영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집에서 주무시고, 우리 주님께서는 정해진 집도 없으시고 아마 날씨가 더울 때는 동산에서, 감람산 동산에서 많이 주무셨을 것 같아요. 제자들하고 함께. 그리고 최후로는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는 조롱을 받으시고 침뱉음도 당하시고 피조물들에게 얼굴도 가격을 당하시고, 그리고 끝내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어주심으로 우리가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죄사함 받고 하나님께로 돌아가 이제 우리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로, 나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로 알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쓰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몰타섬, 이 멜리데 사람들, 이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을까? 아니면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죠. 야, 너희 예수쟁이들아, 예수님 오시기 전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면 그럼 예수님 오기 전에 살았던 선량한 사람들을 모두 지옥 가느냐? 아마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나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을 안 믿는다. 그런 하나님이라면 나는 하나님을 안 믿는다. 우리가 그런 질문들에 우리가 어떻게 대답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자신이 만든 인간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살았는데 그 사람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고 해서 지옥을 보내시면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 아니시죠? 그냥 일반 사람들의 눈에 보면 잔인한 하나님 아니십니까? 착하고 올바르게 살았는데 예수님 안 믿었다고 지옥에 보내는 거는 잔인한 일이다. 지옥에 보낸다고 대답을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대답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만물을 통하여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에 우리 옛날 말에 이런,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늘이 두렵지 않느냐? 하늘이 두렵지 않느냐? 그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몰랐지만 하늘을 두려워하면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죠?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니까 만물을 보면서 사람들이 아, 이걸 만드신 어떤 조물주가 계시겠구나. 자, 그러면서 그들이 어떻게 생활을 합니까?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즉 예수님 오시기 이전에 살았던 사람들 중 하늘을 두려워하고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는 모르지만 하늘을 두려워하면서 그 하나님이 주신 양심을 따라 살기를 힘쓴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시공을 초월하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공로, 그 사람들도 결국은 부족한 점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죄와 허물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착하게 살지만은 그러나 순간순간 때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죄와 잘못들이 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 죄와 잘못들을 예수님의 공로를 적용시켜서 죄 없는 사람으로 간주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 성경적인 대답입니다. 즉 예수님 태어나기 전에 사람들이 하늘을 두려워하고 그 하늘이 어떤 분인지는 그들이 성경을 통하여 계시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 성경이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계시해 주는 그런 말씀 아닙니까? 이 성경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신지는 정확하게 알지 못했지만 만물을 통하여 아, 이걸 누군가가 지으신 분이 계시겠구나, 나보다는 차원이 다른 어떤 신적인 존재가 계시겠구나 하면서 그 신을 두려워하면서 자기의 양심을 따라 성실하게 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제가 그 기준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어떤 기준으로 하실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예수님 이전에 태어난 사람이 하늘을 두려워하고 양심을 따라 성실하게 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공로를 적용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 전에 태어난 사람들이 예수님 안 믿는다고 모두 지옥 가느냐? 그럴 경우에 우리가 이렇게 성경적으로 대답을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갓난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이후에 태어난 갓난아이들, 예수님 그들은 지각이 없지 않습니까? 아직까지 자신의 의사를 결정할 수 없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어린아이들. 그 어린아이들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공로를 적용시켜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우리 신학교 교수님에게 직접 또 질문을 하여 그 교수님께서 그렇게 대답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앞으로 남은 삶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를 신이라 하더라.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기는 알지만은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그 몰타 사람들, 지금의 몰타 그 섬 사람들은 알지를 못하여 바울 사도를 신으로 또 금방 태도를 변화해서 죄인이라고 생각했다가 이제 죽지 않으니까 신이라고 또 금방 태도를 바꿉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지 못하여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가 그를 신이라고 믿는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얘기를 했을까요?
바울 사도를 신으로 여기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지요. 우리가 사도행전을 그동안 공부하면서 루스드라 1차 선교여행에 루스드라 지방에서 선교할 때에 지체장애자, 다리를 쓰지 못하고 앉아있는 그 지체장애자에게 그가 구원받을 믿음 있는 것을 보고 일어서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지체장애자를 벌떡 일으켜 세우니까 거기 있던 사람들이 바울을 신으로 알고 제사를 지내려고 하지 않습니까? 바나바는 제우스 신이라고 하고 바울은 허메 신이라고 해가지고 막 제사를 지내려고 할 때에 바울 사도가 일어나서 아, 나는 여러분들과 똑같은 사람이며 하나님은 따로 계시다고 하나님에 대하여 알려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남은 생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 구원의 도리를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운 분이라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그냥 살다가 죽으면 당신은 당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부한 죄가 가장 큰 죄인데 당신은 하나님과 연합되기를 원하지 않고 연결되기를 원하지 않고 스스로 끊어져서 단절됐기 때문에 당신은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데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여, 하나님은 정의뿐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심판하시는 분일 뿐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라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그분을 통하여 우리가 그분을 믿으면, 그분이 나를 위하여 돌아가신 것을 믿으면 하나님께서는 죄 없는 사람으로 이미 죄를 다 지불한 것으로, 죄값을 지불한 것으로 간주해 주시고 죄 없는 사람으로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그래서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께 순종하며 삶으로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면 최대의 만족한 삶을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날 때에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함을 받는다 하는 이 복음을 간직하여 하나님에 대하여 증거하다가 이 남은 생애에 그 일을 힘쓰다가 하나님 앞에 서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00년 전에 그 참으로 문명과는 많이 단절된 그 사람들조차 공의의 개념을 가지고 있으며 또 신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때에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의와 또한 사랑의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이 또한 정의로 우리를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의미로 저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정의로 저희를 심판하시면 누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독생자를 보내주심으로 우리 주님의 공로 의지하여 죄사함 받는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들을 위하여 베풀으심을 감사하고 이 은혜에 감사하며 이 은혜를 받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순종하는 자녀로 저희들이 살고 있사오나 때로는 육신이 연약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온전한 삶을 살지 못하는 저희들을 주님께서 굽어보시고 하나님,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주님을 닮으며 주님의 형상으로 화하며 흠없고 점없는 자들로 주님 앞에 서기를 소원하며 천국 시민으로서의 삶을 이 땅에서 살기를 연습하기를 원하오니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또 이 복을 받지 못하고 멸망의 길로 달려가는 믿지 않는 자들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 일을 저희들이 감당하며 남은 생애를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는 저희들이 되기를 다짐하며 소원하오니 저희들을 이끌어 주옵시기를 원하고 우리 주 귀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하겠습니다.